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젊은이가 잘 되어야 합니다. 젊은이가 잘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를 맡깁니다. 목회를 맡기면서 디도 한 사람을 위해서 편지를 쓰게 되죠. 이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 안에는 늙은이도 있었고 젊은 사람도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가르칠 때는 이러이러한 면이 취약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라 라는 내용을 쓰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레데 섬의 교회의 특성을 하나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특성이 있는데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이 함께 있다는 사실이에요. 서울의 어떤 교회는 젊은이만 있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또 우리 교회 옆에 있었던 어떤 한 청년 교회가 있었는데 거기는 젊은 사람들만 모이는 교회. 근데 사실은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은 사람만 모였어요. 그 사람들이 결국 30년이 지나면 늙은이가 돼, 다 늙은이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혼재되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늙은이가 있고 늙은 교인이 있고 젊은 교인이 있고 이렇게 정확하게 혼재되어 혼합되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또한 두 번째, 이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는 한 가지 놀라운 특징이 있어요. 늙은 사람들의 훈계가 젊은 사람에게 먹혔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교회의 전통입니다. 한국 사회는 이게 사라져버렸어요. 요즘 학교에서 선생님이 애들을 훈계를 못한답니다. 겁나서. 이거 큰일 난 거예요, 사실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든 분들이 젊은 사람들을 향해서 훈계가 사라진다면 그 교회 안에 영적인 질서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요즘 젊은 남자들, 젊은 세대들이 가정 속에서 자기의 주도권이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나이 든 부모님들, 나이 든 어른들의 훈계와 경책이 사라졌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동양문화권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성경의 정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면 교회 공동체 안에 이 그레데 섬 안에 교회에 젊은 사람이 있어야 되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이유인데, 첫째는 교회 안에 실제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은 늙은 교인이 아니라 젊은 교인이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열정과 에너지가 또 시간이 필요하고 힘이 필요하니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이 필요하죠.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안락교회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 현재 수많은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교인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교사 사역들 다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감당하고 있어요. 그 정도의 시간과 열정과 돈이 또 물질이 들어가고요. 얼마 전에 우리 교회가 두 카페가 개설됐는데 거기서 일하는 그 자원봉사자 집사님들 보니까 다 젊은 사람을 뽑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뽑았냐 했더니 일단 얼굴이 돼야 된다고. <laughs> 그게 농담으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주일날 6시간 이상을 서서 봉사해야 되는데 늙은 여자들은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6시간 이상을 한번 서서 여러분 봉사가 한번 해보세요. 근데 그 여인들, 젊은 여인들은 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 교회 안에 실제적으로 힘과 에너지가 필요한 사역을 젊은 세대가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또 한 가지 오늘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제 이 마지막 결론 부분인데, 결국 나이 든 사람들은 은퇴해서 가정 중심의 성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다 이미 바깥에서 일하고 있는 직장과 세상에서 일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과 직장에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현재적인 사람은 젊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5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젊은 사람을 이렇게 조건을 말하면서요. 8절의 말씀을 후반부에 보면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상하게 젊은 사람들을 이렇게 이렇게 훈계하라, 다듬어라, 이렇게 취약한 부분을 보완하라. 왜? 저들이 영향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보이고 증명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 세대가 중요합니다. 또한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저들에게 교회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안락교회가 참 기가 막힌 것은 우리 두드림 센터를 거의 땅값과 건물까지 합치면 한 100억 원가량이 됩니다. 이게 현재 시가로. 어떻게 알았냐면 우리 교회가 대출을 하려고 이 건물 시가를 잡다 보니까 알게 된 거예요. 건물값 70억, 이 땅 우리가 새롭게 10년 동안 산 대지가 시가로 30억 원. 우리가 100억 원짜리의 건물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지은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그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본당은 최소한의 본당 그 내부 실내를 디자인한 리모델링 하는 데는 3억 5천.
놀라지도 않아요? 3억 5천 대 100억. 어른들을 위해서는 3억 5천, 아이들을 위해서는 100억. 이것에 대해서 아무도 이의를 달지 않았어요. 왜? 저들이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사실 저 미래가 잘 돼야 여러분도 수지 맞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두드림 센터를 다 짓고 나서 우리 교인들에게 한 가지 비전을 선포했어요. 제가 은퇴하기 직전에 어떻게든 하나님 우리 교회 여건을 이 빚을 다 갚게 하시고 교회 담벼락에다가 요양원을 짓고 싶다고요. 우리 교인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도요, 요양원에서 임종을 준비하고 있는 교인들이 꽤 있어요. 우리 교인들. 근데 믿지 않는 사람과 더불어서 일생을 마치려고 하니 이게 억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서 찬송하며 교회 담벼락 옆에서 좀 쳐다보기라도 하면서, 참 놀라운 것은요, 그 마지막 임종을 준비하는 요양원의 어르신들을 제가 가끔 가서 뵈면 막 눈물을 흘려요. 일단 목사가 보고 싶었다고. 여러분, 목사가 뭐가 잘생겼다고 보고 싶겠어요? 사실은 교회가 보고 싶은 거죠. 교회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교회를 한번 못 보고 죽는다는 게 억울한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교회 담벼락에다가 반드시 요양원을 지어서 우리 교인들이 교회 가까이서 교회를 바라보며 또 교인들이 거기 가서 자원봉사도 하고 또 자녀들이 부모님을 교회 옆에 모시면 주일날 예배드리고 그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주일날 하루 종일 보내고 집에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돈을 누가 대야 합니까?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직장생활 열심히 해서 헌금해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요양원에 있는 교인들이 이 돈을 대는 게 아닙니다. 이 헌금을 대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인들이 계속 지혜가 좋아요. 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좋은 건물을 주고 이렇게 축복하면 다음 세대가 부흥하고, 그러면 저들이 직장 생활하는 성도들이니까 십일조를 내면 그것이 모여져서 또 우리가 그 다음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해서 요양원을 짓게 되고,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담임 목사가 부임하면서 첫 번째 제 항존직 수련의 일성을 기억하십니까? 저는 나이 든 분들을 타겟으로 목회하지 않겠습니다. 30, 40대를 중심으로 하는 목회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저 목사가 젊으니까 젊은 사람하고만 친한가 보다 하고 어른들 몇 분이 삐쳤어요, 그때. <laughs> 사실 자기들 좋으라고 한 일인지 모르고요. 결국은 이것이 선순환이 되어서 나이 든 세대에게도 좋은 영향력이 끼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시작합니다. 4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여러분, 오늘 성경의 앞부분에 보면 늙은 남자에 대해서 먼저 하고 늙은 여자로서 갖춰야 될 덕목을, 성화의 덕목을 말하고 그리고 말합니다. 그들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늙은 여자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참 이상한 것은 늙은이들을 말할 때는 남자부터 이야기하고 여자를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젊은 이들을 말할 때는 젊은 여자를 먼저 말하고 그 젊은 여자들을 누가 훈계하라고요? 늙은 여자가 훈계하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늙은 사람들은 이미 자녀들이 다 떠나가거나 분립을 하게 되지만 이 젊은 사람들은 가정을 이루고 있어요. 이 가정 속에서 중요한 영적인 일들은 목회를 통해서 전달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메시지 안에도 아주 정교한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 돈벌이 해오고 가정의 어떤 주권이나 이런 것들은 남성들에게 있죠. 이게 동양 문화권이에요. 2000년 전이에요. 여기가 동양입니다. 당연히 남성들에게 주권이 있었죠. 주도권이. 여자는 소유였습니다. 물건이었어요. 이 당시 2000년만 해도. 그런데 이게 갑자기 젊은 사람에 대한 훈계를 할 때는 늙은 여자가 젊은 여자에게, 여기서부터 시작되면 여자 중심으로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 가정의 영적인 질서는 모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부계가 아닙니다. 그 가정 속의 영적인 흐름, 그 자녀에게 전달되는 신앙의 흐름은 여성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대인의 전통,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자기 부인이, 어머니가 이방인이면 태어난 아이는 무조건 이방인입니다. 근데 어머니가 유대인이고 아버지가 이방 사람이에요. 둘이 결혼해서 태어난 자녀는 무조건 유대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목회, 영적인 목회예요. 오늘 본문에 바로 그런 영적인 목회, 여자들을 통해서 그 가정이 온전하게 되는 이 흐름이 오늘 성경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시작은 그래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 시대는 훈계와 경책이 사라졌다고요. 이미 대다수의 가정들이 이게 다 사라져버렸어요. 시어머니들은 또 친정어머니들은 겁나서 자녀들을 책망 못합니다. 또 그 자녀들은 책망받기를 싫어해요. 그렇게 잘못한 일이 많으면서 부족한 일도 많으면서 취약한 부분이 많으면서도 책망을 싫어하죠. 이게 현대 아주 가장 강력한 인본주의입니다. 여러분, 인본주의는 이런 탈을 쓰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 가정 속의 영적인 흐름은 바로 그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정확하게 잘못된 것을 훈계하고 교훈하고 경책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첫 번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또한 오늘 성경에 이 사랑이라는 말은 참 원어에 보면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아가페적인 단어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조건적인 사랑 불가능합니다. 아예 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해봤자 소용없어요. 근데 성경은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해요. 이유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네가 안 된다는 사실을 알라고요. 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거기에 나와 있는 단어가 아가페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냐면, 해봤더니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이번 주 설교의 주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너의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라라고 할 때는 이 원문이 필레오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우정 어린 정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성경적으로 해석하면 정서적인 사랑이에요. 특별히 젊은 아내들은 남편과 아이들을 정서적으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랑을 해야 된다. 우정 어린 정도의 사랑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권면하고 또한 말합니다. 신중하며, 이 말은 근신하며 욕망을 통제하라 라고 말하고, 온전하며, 이것은 신중의 결과를 얻는 고귀함, integrity라고 영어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집안일을 하며 가정에 대한 반드시 성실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통해서 이 당시에 젊은 여자들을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이 취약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늙은 여자를 통해서 저들에게 훈계하고 경책했던 거예요. 젊은 여자들을 데려다 놓고, 야, 이런 부분에 신경 써라. 너는 이런 부분이 취약하다. 사실은 이런 부분만 취약하지만 좋은 점도 있어요. 젊은 여자들의 좋은 점이 뭘까요? 이 당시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모험 정신과 도전 정신도 있지요. 열정도 있지요. 수많은 좋은 점도 있어요. 그러나 취약점이 있었다는 사실이지요. 그리고 말합니다. 선해야 된다. 남편에게 복종해야 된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젊은 여자에 대한 교훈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젊은 남자들에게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하는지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다. 7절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8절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신중하라. 자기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라. 또 디도에게 말합니다. 7절에 디도가 네가 남자니까 남자들에게 본을 보여라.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언어 생활을 해야 된다. 오늘 결론입니다. 이렇게 젊은 여자와 늙은 여자들을 이렇게 책망하고 이렇게 취약한 부분을 보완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요? 젊은 여자들과 젊은 남자들이 밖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누구와 더불어 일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더불어. 늙은이들은 집안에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 교회의 미래는 은퇴해서 가정과 직장 안에 있는 사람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한국 교회의 미래는 저 세속화된 도시 안에서 치열하게 직장 생활하고 돈 벌고 있는 이 젊은 사람들에게 의해서 한국 교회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해요? 오늘 분명히 말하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옛날에는 이 정도까지는 들었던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똑같아. 이런 말을 예전에 나이든 교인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세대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수 믿는 것들이 더해. 이게 얼마 전에 통계가 나왔어요. 요즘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나 조사를 했더니 딱 한 줄로 나왔어요. 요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해. 악한 사람들보다 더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을 누구 때문에 들었을까요? 집안에서 가만히 은퇴해서 새벽기도 나오는 은퇴자들 때문에 이런 말을 들었을까요? 아니요. 직장과 세상과 믿지 않는 사람 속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더 악한 방식으로 살았던 이 젊은이들 때문에, 직장과 세상 속에 살았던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젊은이에 대해서 직장 생활하는 이런 젊은이, 믿지 않는 세속 속에서 사는 젊은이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훈계하라고 말씀한 겁니다. 또 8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라 하라. 대적하는 자들이 호시탐탐 기독교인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진보적인 정권은 더 그래요. 제가 진보적인 정권에 나쁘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진보적인 정권은 항상 기독교와 사이가 안 좋아요. 근데 사실은요, 좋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한국 교회가 약간 변질된 겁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사역하실 때 진보적이다라는 말을 들었을까요? 보수적이라는 말을 들었을까요? 대답이 없으세요? 여러분, 확신이 없으세요? 그냥 진보가 아니라 급진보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의 율법의 틀을 뒤엎어버린 거죠. 그냥 목숨을 걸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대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그 시대상을 뒤엎어버린 유대인들의 반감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살해당했다고요. 그 율법주의를 신봉했던, 그 보수주의를 신봉했던 그 사람들에 의해서 살해당한 겁니다. 이 사회 현상학적으로 보면. 그런데 지금 현대 기독교를 보면 무슨 보수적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진보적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지극히 보수적이라는 말을 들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이기주의적인 자기 숭배주의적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숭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급진보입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이런 삶을 살아가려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니까요. 사실 성경적으로 살아내면 이건 완전 급진보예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면 왜 기독교는 보수라는 말을 들으면서 이토록 욕을 먹는 것입니까? 이유가 있어요. 진짜 보수다운 면은 다 사라져버리고 형식만 보수를 갖춘 거예요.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만의 사고가 교회 안에 이 세상 속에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교회가 돼버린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지금까지 나이 든 교인들이 잘 해오셨어요. 그리고 은퇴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교회와 한국 사회는 이 젊은이들에 대한 강력한 훈계와 책망과 교훈과 말씀과 예배 회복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영향력을 제대로 끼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이 다음 세대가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안락교회는 깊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결국 세상에서 일하고 돌아왔습니다. 결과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다음 세대만큼은 바꿔주십시오. 그래서 직장과 세상 속에서 저들 때문에 예수의 이름이 욕먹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저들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예수님의 영광이 돌아간다면 이 한국 교회는 다음 세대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예언합니다. 지금 패턴처럼 계속 직장과 세상 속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않고 욕망 먹는 비난만 받는 그리스도인을 양성해 나면 한국 교회는 유럽의 교회처럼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2000년 전에 그레데 섬의 상황과 지금 한국 교회 상황이 거의 비슷하게 함께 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고 중보하고 우리 교회가 그런 부분에 앞서가는 우리 안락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을 적어보시고 해야 될 것 한 가지와 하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를 적어보시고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